안녕하십니까, 현월스님입니다. 오늘은 증도가 팔 차 수업입니다. 육십 번부터 하겠습니다. 육십 번 아문흡사엄감노. 그죠? 나는 비방하는 말을 들으니 흡사 감로수를 마시는 것과 같아. 음, 내, 나의 경우는 나는 그것을 들으니까 마치 감로를 마시는 것 같아, 감로를, 감로수를 마시는 것 같아서 아주 속이 시원하다 하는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것은 억지 소리가 아니라 다 근거가 있는 이야기인데, 말하자면 우리가 살다 보면 비방을 당하기도 하고 또 음해를 당하기도 하고 욕설을 듣고 공연히 시기 질투를 하는 일을 당하기도 하죠. 어, 그럴 때 여차하면 못마땅하고 섭섭하고 또 속상한 마음이 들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한 생각 돌이켜 보면은 어, 저것이야말로 정말 나를 덕되게 하는 일이구나 싶어서 고마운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찌 뜻에 맞는 사람만 만나고 뜻에 맞는 일만 겪, 겪으면서 살 수가 있겠느냐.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그런 일들이 다 수행의 깊이를 더하고 또 마음의 폭을 넓히는 좋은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어, 남들에게 항상 좋은 소리만 듣고 좋은 대접만 받는 것도 그리 반길 일만은 아니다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진심 어린 말은 귀에 거슬리나 행실에는 이롭고, 좋은 약은 입에 쓰나 병에는 이롭다, 이런 말이 있죠. 또 나를 잘났다고 말해주는 사람은 바로 나의 적이고, 나를 못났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바로 나의 스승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험담과 비방을 보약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여기에 담겨 있죠. 다음 육십일 번 보겠습니다. 소융, 소융 도입 부사이. 소융할 때 소는 녹일 소자, 융도 녹일 융자요. 녹인다, 깡그리 녹인다.
그래서 돈입 들어간다. 어디로 들어가느냐? 부사의, 참으로 불가사의한 곳으로 들어간다. 이 깡그리 녹아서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참으로 불가사의하다 이런 뜻입니다. 소융, 녹아가지고 전부 녹아서 융화돼 가지고 부사의 마음의, 부사의한 마음의 경지에 돈입 다 들어간다. 이 부사의라고 하는 것은 의미, 굉장히 의미가 심장하죠. 금강경의 근거를 두고 만약 우리가 이야기를 해 본다면, 금강경을 열심히 읽었는데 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지 않고 비난을 받는 경우가 많으냐? 이게 이제 정, 능정업장분이죠. 능정업장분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능이 업장을 소멸하는 거다. 당연히 당신의 업장으로서 악도에 떨어져, 떨어져야 옳는데 비난을 듣는 것으로서 그 업이 다 소멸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비난 듣는 것이 참 좋은 것이죠. 어, 그 사람 업장을 소멸하는 것이 되니까. 비난을 안 들으면 다른 과보를 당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비난을 듣는 것으로서 전부 업장을 때우니까 얼마나 좋으냐 이 말입니다. 비난 그것은 당장 해치는 것은 아니잖아요. 몸에 뭐 몸을 다치게 한다든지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당장에 몸을 다치고 하는 것 같으면 안 좋지. 그런데 비난을 듣고 자기가 소화만 잘 시키면 돼. 소화만 하면 업장이 아주 그냥 소멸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많이 녹는다는 말이 그 말이죠. 소융. 음, 아문흡사 음감노, 마치 감로수를 마시는 것과 같아서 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른다 이런 말입니다. 영가스님만 하더라도 인간으로 살아온 세월 동안 업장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알게 모르게 지은 업이 얼마나 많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업을 자기가 녹이려고 해야 할 텐데 남이 비난함으로 해서 그게 녹아버리니까 기분이 아주 좋은 것이죠. 어, 감로수를 마시는 것 같, 같아까지 이렇게 말을 했는데, 감로수가 뭐죠? <laughs> 불사약이죠. 불교에서 감로수라는 것은 불사약을 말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법문을 말하는 것이죠. 부처님 법문은 삶과 죽음을 초월하는, 초탈하는 그런 묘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법문을 감로수라 한다. 즉 불사, 감로는 번역하면 불사약이 되죠. 죽지 않는 약이다.
그래서 내 몸 속에 들어와 가지고 내 정신 속에 녹아 들어와 가지고 얼마나 좋은 일을 하는지 모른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육십이 번에 보면 관악은 시공덕이라. 악한 말을 관하면 가만히 살펴보면 시공덕, 이것이야말로 공덕이더라. 음, 악근을 관찰하는 것이 악은이 공덕인 줄을 관한다 이 말이거든. 나에게 퍼붓는 악한 말들이 전부 아주 좋은 공덕이 된다 하는 그런 말이죠. 다음 육십삼 번 차적성호선지식이라 그랬어요. 차적성호선지식. 음. 악한 말을 하는 이가 어, 차 이렇게 되면 어, 차, 차는 이 차자죠. 이렇게 되면 즉 성호선지식이다. 곧 어, 나의 선지식이로다 이 말입니다. 음, 이것은 나의 선지식을 이룬다. 나의 선지식이 된다. 너무너무 좋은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교에서도 군자들은 자기에게 가분한 칭찬을 듣는 것은 오히려 꺼려했어요. 꺼려했고 근거 없는 비난 듣는 것을 오히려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제대로 된 사람들은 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는 오히려 기분을 좋게, 좋게 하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이다. 된다 하는 것입니다. 기분이 상할 까닭이 없는 거예요. 사실 한 생각 돌이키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되잖아. 욕을 들으면 당장 그냥 발끈해 가지고 어, 나는 안 그렇다. 어, 왜 모함하느냐 이렇게 이제 비, 왜 그렇게 비난하느냐 이러지, 이러지 않습니까? 그 말만 쫓아가 가지고 당장에 그냥 발끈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조금 한 생각을 늦추어서 생각하면 이게 이제 관악은 시공덕이야. 악은이 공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 업장을 소멸하게 돼서 아문협사 응감노야 감로수를 마시는 것 같아서 어, 나에게 비난을 더해라 더해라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불교 공부를 해가지고 그거 하나만 제대로 소화를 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죠. 어, 대단한 공부입니다. 그 정도가 되면. 그죠? 소융도리 부사에 녹아서 우리의 부사의한 마음으로 술술 들어간다. 그 속에는 업인이 공덕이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불가사의한 마음, 불가사의한 마음속에 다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악은이 공덕이 되어버려. 그게 불가사의다. 불가사의가 바로 그런 도리입니다. 그게 바로 기적이죠. 기적.
그러니까 발끈하고 화를 낼 순간에 내 업장을 소멸하는 일이다. 가만히 가만히 잘 듣기만 하면 돼. 내가 당장 니한테 어떤 일을 한 적은 없지만 아마도 비난받을 빚을 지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지 하고 받아들인다면은 화가 나가지고 욕설이 나갈 순간에 속으로는 아주 빙긋이 웃는 것이 된다. 빙긋이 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불교의 기적이다. 불교의 기적은 어, 악언을 공덕으로 관하는 거, 악언을 공덕으로 관하는 거, 또 자기 자신에게 선지식으로 생각하는 거, 이게 공덕이다. 그 다음에 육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불인산방 기친원, 기원친, 불인산방 기원친. 비방으로 인해서 원수와 친한 마음을 일으키는 일이 아니면, 앞에 불자가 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되겠죠. 인산방, 산방으로 인해서 산, 산 가는 헐뜯는 거, 나무라는 거, 그죠? 방은 비방하는 거, 헐뜯고 비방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 말입니다. 기원친, 원친을 일으키는 일이, 원수와 친한 마음을 일으키는 일이 불 아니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비방을 가지고 원망을 하든지 아니면 그걸 오히려 좋게 생각하든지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원친이 되는 것이죠. 비방을 가지고 원망을 하든지 아니면 그걸 오히려 친, 친, 좋게 생각하든지, 그죠? 불교의 믿는 효과가 그, 거기에서 이제 나타나는 겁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문제를 잘 소화하지 못하면, 말하자면 어떤 신심이 있다, 아니면 도를 닦을 힘이 있다, 아니면 수행한 힘이 있다 또는 없다, 이거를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잘 소화시키지 못하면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한다면은, 우리가 비방하는 일로 인해서 어때요? 원수와 친구가 나눠져, 나누어지게 되죠. 비방하고 비방에 동참하는 사람은 원수가 되죠. 어, 비방을 부, 어, 부정하고 비방하는 이들을 꾸짖는 사람은 친구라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편 내 편이 이제 나눠지는 것이죠. 보통 사람은 그런 일을 당하면 곧장 내 편 아니면 네 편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기분이 좋고 기분 좋은 소리를 들을 때는 너나 구분할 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귀에 거슬리고 눈에 거슬리는 일을 겪으면 당장에 너와 나가 갈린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좋을 때는 군자가 따로 없고 부처가 따로 없고 도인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험한 길을, 험한 일을 겪으면 어떨까요? 본색이 바로 드러나. 아, 그가 수행을 한 사람인지 아닌지 공부를 얼마나 성취했는지 바로 이제 드러나죠. 옛말에도 물속에 들어가 봐야 그 사람이 키가 큰지 작은지를 단번에 알 수 있다 그랬어. 그러니 그런 일을 겪어봐야 아, 그가 진짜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 진짜 깨달았는지 못했는지, 진짜 도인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육십오 번 하표무생자인력. 하표, 생사를 초월한 음, 자인력, 자비와 인욕의 힘을 하표 어찌 나타낼 수 있느냐. 무생, 무생, 생사가 없는 자인력, 자비와 인욕의 그런 힘을 하표 어찌 표할 수 있겠는가. 무생자인력이라 하는 것은 수행력을 말합니다. 신심력, 신심, 신심의 힘, 그죠? 결국 수행이라고 하는 것, 도력이라고 하는 것, 불교의 심심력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은 현실의 그 변화를 극복해 나가는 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런 대처력, 또 자기 나름대로의 소화시키는 그 소화력이 없으면 그건 사실 곤란하죠. 소화력이 있어야 된다. 어떤 괴로움이든지 즐거움이라든지 아니면 칭찬이라든지 비난이라든지 이익이라든지 손해라든지 이런 것을 잘 소화할 줄 알아야 된다. 그걸 제대로 소화를 못하면 예를 들어서 사업이 망하면 사람까지 가는 경우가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우는 사람까지 가고 또 평생 병이 돼. 병이 돼 가지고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병자가 되기도 해요. 자기 운명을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불교라고 하는 것은 편안하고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사실 별로 필요한 줄 몰라. 그러나 문제가 딱 생기면 그걸 어떻게 슬기롭고 어, 슬기롭게 소화를 하고 대처하고 극복해 나가실, 나갈 것인가, 관건이 거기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비방에 대해서 원친 이런 것을 일으키는 그런 일을 인하지 아니하면 무생자인력이야, 수행력이라든지 심심력, 도력, 이걸 어떻게 표현할 길이 있느냐, 아, 이런 이야기입니다. 육십육 번 보겠습니다. 종역통 설역통, 종역통 설역통. 근본 종지도 통달하고, 종은 근본 종지죠. 또 통달하고, 또 설법도 또한 통달하다, 이런 말이죠. 어, 종도 통하고 설도 통하고, 종은 진리, 종지, 어떤 뭐 도, 뭐 이런 것을 의미하고, 설은 표현력, 말로 표현하는 것, 글로 표현하는 것, 이런 것이 전부 설에 해당하는데, 영가스님은 원래 교학에 밝았죠. 작문도 뛰어나고 학문도 깊고 하기 때문에 이런 명작을 불후의 선시를 이렇게 남길 정도니까 물론 설도 잘 통하신 분이에요. 도를 확실하게 깨달은 종통은 말할 것도 없고, 종도 또한 통하고 설도 또, 또한 통하리라. 그러니까 도를 통해도 그런 표현력이 만약에 없다면 기록에 남아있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얼마나 도인이 많았겠습니까? 그죠? 많은 역사 속에 도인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기록에 남지 않으면 어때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는 거예요. 다행히 제자를 잘 만나면 육조 스님 같은 경우는 제자들이 기록을 잘 남겨서 영원히 역사에 빛나잖아. 그죠? 그렇지 못한 이들이 또 많거든. 도는 굉장히 높이 통했는데 표현력이 없다, 학문도 없다, 제자도 없다, 그럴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는 그런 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후대에 사람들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종도 통하고 설도 통한다, 그런 말입니다. 설도 통한다. 그 다음 육십칠 번 정의 원명 불체공. 선정과 지혜가 원만하고 밝아서 공에 막히지 않도다. 정과 해가 원명에서, 정은 선정을 말하죠. 해는 그 선정을 통한 깨달음의 지혜를 말하고, 그래서 원명, 뚜렷이 밝아서 채공, 공에 채 있지 않는다. 불채공, 공에 막혀있지 않다. 막혀있지 않음이로다. 그래서 공에 막혀있지 않다 하는 것은 사실은 모든 것을 일차적으로 공으로 보는 안목이 있어야 돼. 그게 반야라 그러잖아요. 그죠? 반야와 그 공의 관계가 그래요. 모든 존재를, 모든 있는 것을 공으로 볼 줄 알아야 돼. 그런데 그 공이 궁극적이냐 꼭 그런 것이냐 하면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어, 그래서 공이 예, 궁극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은 공이 체에 있는 게 된다. 공에 체에 있는 것이 된다. 알고 있는 사람은 공에 체가 있다. 그런데 어지간히 아는 사람은 또 공에 막혀 있죠. 어, 그것도 곤란하다. 여기서는 그런 차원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과 해가 원명해서 공에 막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공에 막혀 있지 않다. 그 다음에 육십팔 번 한번 볼까요? 비단 악음 독달료. 그렇죠. 내가 만약에 내가 지금 음, 요 비자, 맨 앞에 비자는 마지막에 에, 토를 달겠습니다. 단악음, 다만 내가 지금 독달려 홀로 통달해서 마친 것이 비 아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이런 경지는 비단 내가 지금 홀로 통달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인데, 내가 지금 이렇게 혼자 깨달아서 누가 알아주지도 않을 것이고 인정받지도 못하겠죠. 그러나 이것은 부처님으로부터 쭉 이렇게 내려온 일이다 하는 그런 뜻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종역통, 설역통, 종도 통하고 설도 통하고, 그리고 설을 통해서 기록에 남고 또 인가를 받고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는데, 영가 스님은 이런 깨달음이 자기만의 독특한 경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도 깨달지 못했던 것을 자기만 깨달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깨닫고 보니 그 이치는 보편적인 것이고, 또 그 보편적인 이치를 깨달은 분들 역시 헤아릴 수 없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구절을 말을, 말씀을 하시죠. 어, 항사제불 체부동, 항사제불 체계동, 그죠? 어, 항하강의 모래수와 같은 모든 깨달은 이들의 마음도 다 똑같아. 아, 그죠? 어, 항사제불, 항하강의 모래숫자와 같이 많고 많은 여러 깨달은 분들, 어, 제불, 제불, 어, 바로 여러 깨달은 분들, 역사적으로 많고 많은 그런 깨달은 분들이 모두 심체, 우리의 마음, 깨달음의 체, 본체를 말하죠. 어, 심체 개동이다. 다 그것은 동일하다. 다 같다 이런 말입니다. 항사제불 체계동, 내 혼자만 그런 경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모든 깨달은 사람이 다 함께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어, 항하강의 모래수와 같이 수많은 깨달은 분들의 그 본체가 똑같아. 깨달음의 본체는 똑같다. 갠지스강의 모래는 밀가루처럼 곱죠. 한 주먹만 쥐어도 그 알갱이 숫자가 엄청 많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부처님, 깨달은 분들의 숫자가 그처럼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들의 깨달은 바가 지금 내가 깨달은 경지와 똑같다는 것이죠. 어, 이 구절을 달리 해석하자면 나도 수많은 부처님 중에 하나다. 나도 부처님이다 라는 의미죠. 자신의 깨달음에 대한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 열반경에 보면 이마가 널찍한 어, 뭡니까 백정이 문득 깨달음을 이루고는 칼을 탁 던져버리고 나도 어, 현겁의 천명의 부처님 중 하나다 이렇게 큰 소리를 외쳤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참 통쾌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살생의 업을 부지기수로 저지른 백정이 어떻게 단번에 나도 부처님이라고 큰 소리 칠 수 있을까? 그죠? 어, 이것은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오직 불교에서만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처럼 불교에서는 안목과 깨달음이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육조 대사께 깨달음을 인정받고 나서 영가스님이 나만 이런 이치를 통달한 것이 아니라 다른 부처님도 나와 똑같은 이치를 통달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말 근사하지 않습니까? 이쯤 돼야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공부한 보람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히려 부러워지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예. 자, 여기까지 오늘 육십구 번까지 오늘 공부에 마쳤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